일 잘하던 곳에서 돈 잘 벌던 곳에서 나와서 세상을 1년 정도 돌이켜 보면서 제가 느꼈던 거는 부족하지만 열심히 살아야 되는 것 첫 번째고요. 두 번째는 왜 이 지경까지 만들어놨냐 이겁니다. 전쟁 때문만이 아니고 물가 때문, 아니 물가 상승, 전쟁에 의해서 물가 상승, 주변에서 일어난 일 때문에가 아니라 전반적인 사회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이 물가를 잡을 수 있는 상황도 잘 안 되고, 그리고 제일 중요했던 부분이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. 앞으로 10년 후가 참 무섭고 떨릴 정도로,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냥 잘 살아야겠다라는 불안한 행복을 느끼면서 잘 살아야겠다는 이런 마음도 있지만, 한편으로는 제가 지난 1, 2년 동안에 만났던 수많은 사람들 중에 이렇게 일하다가 나이가 한 50 정도 되면 그냥 조용히 죽었으면 좋겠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너무 가슴이 아픈데 이게 뜻하는 바가 뭐냐면 도와줄 수 있는 상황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. 간곡하게 빌어봤어요. 좀 도와달라고. 근데 바뀌는 거는 자기가 스스로 움직여야지 바뀌는 거지 안 바뀌길래 사회 문제도 참여를 해보려고 노력도 해봤는데 그것도 제대로 안 되고, 그 안에서 좀 재밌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세상이
차를 박았나 봐. 내 차를 기스를 냈대.
필요한데
가서 보고 나한테 전화 주든지 해. 지금 거기 있대나 봐. 저 지하에. 지금 가보고.
10년, 20년 후의 미래의 삶이 어떻게 될지 또 가봐야겠죠?
항상 하는 얘기, 주변에 하는 얘기들이지만 절대로 여러분들만의 그리고 저만의 잘못이 아니라는 것, 노력하면서 계속 앞으로 더 무언가를 더 잘해줄 수 있는지 잘할 수 있는지를 바라보면서 계속 앞으로 가야 될 문제이긴 한데요. 조선시대에도 정치하는 사람들이 자기네들 집단의 이익만을 생각하다가 세상이 조금 흔들렸던 부분이 있는데, 이제는 서로에 대한 응집이라고 해야 될까요? 안타까운 부분들이 너무 많습니다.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돈 잘 벌면 되는 것 같기도 한데 안타까운 거죠. 돈 잘 모으고 관리 잘하고 뺏겨서는 안 됩니다. 망가지고 마이너스 되면 진짜 인생 끝장나니까. 무수히 많은 일들이 있어서 그 경험을 통해서 진짜로 제가 느꼈던 건요, 일단은 버티고 모아야 됩니다. 뺏기지 마시고 계속 좋게 좋게 잘 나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.